조초야 다리 좀 벌려. <laughs> 너무 여성스럽게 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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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님. 네, 프로님. 다리, 다리 벌리라면 벌리겠습니다. 잠깐만. 자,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Jochohealth입니다. 반갑고요. 그래서 오늘, 어, 새로운 가장 핫한 IFBB 프로죠. 어제 갓, 이제 뜨끈뜨끈해요. 뭐 뜨거워. 어, 뜨거워. 그래서 오늘 프로된 기념으로 같이 푸시 데이를 같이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선 브라더. 그리고 오늘 여기 톨처짐에 와서 오늘 같이 트레이닝을 할 거고요. 한국에서 미국 오시는, 베가스 오시는 분들 꼭 한번 들려주시고, 조초 때문에 왔다고 멘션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푸시 운동 들어갈 건데, 오늘 어떻게 운동하나요? 프로님?
어, 모르, 그냥 푸시 조초 하는 대로 할게요.
왜, 왜 또 나란 대로 해? 형한 대로 해.
아니, 저는 이제 시합 끝났으니까, 네, 제 플랜대로 굳이 할 필요는 없고, 우리 플랜 아마 비슷할 거예요.
예, 아마, 예, 코치도 좀 똑같기 때문에, 예, 루틴도 비슷하고 해서.
푸시 데이 하는 방식은 비슷하고 코치도 같고 하니까, 네, 저는 펌핑 위주로 한번 그냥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음, 펌핑 위주로는 안 하지. 장난치?
아니, 펌핑 위주로 해야지.
어, 펌핑 위주로 하자.
난 포지션에.
재밌게, 재밌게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막 너무 고중량 이런 것보다 살짝 그 컨트롤할 수 있는 중량으로 Controlling 할 수 있는 웨이트라는 소리하고 자빠지고 있네.
좋아.
저게 너는 컨트롤할 수 있는 웨이트니?
푸시.
그 좀 그 뭐냐 펌핑 맛나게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말 많이 안 하고 바로 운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케빈 형님.
그리고 우리 케빈 브라더 몸, 몸 보세요 지금 살아계시죠?
네, 저랑 저랑 캘리포니아에서 같이 이제 운동을 이제 열심히 같이 하시고 내년에 이제 시합도 뛰실 예정입니다.
네, 운동하는 50대 케빈 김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자선 브라더 유튜브 진행하니까 또 subscribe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 좀 빨리 올려주세요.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자 이제 우리 어깨 운동 들어가 아, 어깨 운동 푸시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할 때 봐요.
프로 펌핑?
프로 펌핑?
여태까지는 뭐 아마추어 펌핑이었나?
아마추어 펌핑이었지 뭐. <laughs> 장난이야 장난. 프로 됐으니까 이제 이런 말 해도 돼. 알지? <laughs> 어? 첫 운동 그러니까.
그쵸.
어 영, 영광이에요.
아
영광이에요 프로님.
그래도 기분은 좋다. 야, 씨 프로 안 됐었어 봐.
아 좋지.
씨.
그치 그치.
제레미도 이거 하더만 저번에.
제레미도 이거 해? 이거 좋더라고 나는. 잘 먹어. 내가 형한테 운동 많이 배웠지.
아이 뭐 어깨만. 근데 너는 이제 따, 자극을 잘 먹여 다 보면 이제.
어? 그래? 빈말 아니야? 근데 내가 등은 아직도 부족해.
아니 아니.
자극을 잘 못 먹여 등을.
근데 등이 좋잖아.
중량밖에 안 치잖아 나는.
좀 위로 잡으시는 게 좋아요.
와. 근데 확실히 케빈 형도 진짜 사이즈가 많이 올랐다. 뺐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어, lean해졌는데 뭐, 어, 커져, 커지시니까 뭐 중량 태울까?
사이즈는 그러니까 머슬은. 그러니까. 중량 올렸어. 내가 올려줬지.
어, 올렸어?
막둥이 많이 보고 싶지? 생각 많이 나지?
너?
내가 막둥이잖아.
어, 그치.
아, 아닌 것 같은데요? 생, 생각 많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생각 많이 하지, 좋죠.
많이, 많이 해요? 어.
두 달에, 두 달에 한 번씩 베가스 오면은 동기부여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 한 달에 한 번씩은 와줘야지. 형 이제 저 이사하고 하면은 방도 많고 하니까 그냥 호텔 쓰지 말고 저희 집에서 주무시면 돼요, 편하게. 그래요. 그리고 막 그 스테이크 좋은 거 먹고 집에서 구워 먹고 그러면 재밌지.
아, 좋지. 좋죠.
아, 그러니까 형 믿습니다. 믿습니다, 형.
운동을 해보는
그니까요. 이게 얼마 만에 다 같이 운동을 이렇게 해요.
처음이지.
처음이지, 처음. 어.
창조랑 형님이랑은 완전 처음.
처음으로.
이거는 중량 몇 가지 몇- 얼마나 올리냐?
한 세 개?
무겁, 무겁지, 세 개 올려도.
그치. 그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 어차피 웜업이니까.
아, 중간에 휴식 시간 많이 가지면서 하거든.
아, 그래?
어.
또 창주 형이 미는 거 되게 잘하거든요. 어. 힘이 세니까. 형 운동 루틴 어떻게 돼, 지금? 원래 어떻게 됐어?
Push pull.
Push pull leg으로 가는 거야?
Leg, push pull.
그리고 back, chest and back day 같이 넣고?
아니, 아니.
어.
그렇게도 했었어.
옛날에 그렇게 했었지, 형은.
어, 했었어. 근데 바꿨어, 다시. <clears throat> 와. 와, 이제 아픈데.
아빠?
바로 아파.
저 프로. 창주 형 어제 많이 먹었어?
슈가 로딩 했지.
로딩 했어? 뭐가 제일 맛있었어, 어제?
나 솔직히 그냥 딱 끝나고 먹었던 한국빵 있지?
한국빵? 그게 맛있었어?
뚜레쥬르. 그게 제일 맛있었어.
내, 내가 사서 그런 거 아니고?
네가 사와서도 그렇고, 어.
아, 그래?
이거, 이거 올리는, 올렸나? 그렇죠. 다리 좀 벌려. <laughs> 너무 여성스럽게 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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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님. 네, 프로님. 다리, 다리 벌리라면 벌리겠습니다.
너무 참해.
형, 나 방금 설렜다. 형이 다리 벌리라 그래서. 내가 원래 시에라가, 시에라가 다리 벌리라 그래도 안 설렜는데 형이 벌리라니까 설리네?
아니, 몸은, 몸은, 아, 그래?
<laughs> 이거 좀 웃겼다, 근데, 그치? <laughs> 야.
근데 이게 스미스라도 약간 프리 웨이트 느낌이 좀 있는 스미스야.
음. 있지.
그래서 좋아.
그리고 저기 보면은 고무줄을 또 위에 뺄 수가 있거든? 저거를? 그러면 그냥 프리 웨이트 떼는 거야.
아, 그래?
어.
어, 있어. 줄까?
있어? 아니, 주려고 그랬지, 내가 형한테.
있어, 있어.
있어? 요즘 내가, 내가 파는 거야.
왜? 아, 파는 거야? 아, 이건 짧게 나왔네?
응. 저 끼기 편해.
아, 음.
그래도 얼굴은 많이 안 붓네, 주디는.
그래서 새벽 4시까지 먹었어.
아, 그래? 잘 먹는다.
난 잤는데, 그냥.
주디 새벽 4시까지 먹었어? 철, 철, 철저하네.
조금. 이게 불균형인 사람은 되게, 미, 되게 민감하다고, 이런 거.
어. 맞춰줘야 돼, 이렇게? 아, 그래?
너 아직 워킹 세트 아니지?
어. 아, 어, 이제 여기서부터 다 워킹 세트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몇 개 할 거야?
뭐 한 10개 정도? 그리고 뭐 두 장 반 정도, 형 한 세 장까지 가잖아.
못 갈 것 같아, 오늘은. 일단은 10개 해볼게.
아니, 세 장 못 칠 것 같아. Let's go.
자, 하나, 둘. 좋아, 좋아. 뚜레쥬르 펌프. Come on.
아 뭔가 아마추어 때랑 틀린데?
어, 아, 그러니까 약간 다른데요, 느낌이? 어.
프로 프로라서 좀 살짝 떴는데?
어. 이제, 이제 김프로야, 김프로. 어.
김프로 운동법이 살짝 바뀌었는데 하루 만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열.
두께감이
나이스.
오케이.
두께감이 나 나랑 너무 차이 나는데?
뭐가 차이가 나. 없어요. 돌리는 것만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천천히. Let's go. 좋아. 그,
자세 잘 들어온 것 같아. 부드럽게. 두 장 반 갈 거야?
두 장 반? 오케이. 형, thank you. 창조 형. 그, 그 뭐야.
응, 몇 개 할 거야?
나 그, 사레레 한 거 썰 좀 풀어줘봐, 형이.
사례를?
어, 카메라.
아, 좋죠.
이거 앉아야 돼, 형이. 이거 지금 이게 낮아갖고, 미안해.
하루의 썰이 뭐야?
내가 형 사레레를 했거든? 창조형이 나보더니 웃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운동을 두 번째 했을 땐가?
그냥 너 바로 바로 사례를 저조 처음 하는 거 보고 어, 너 뭐 하냐?
나한테, 너 뭐 하냐? 이래.
그래서
<laughs> 그 영상 찾을 수 있을까? 야 사레레가 귀똥 찬 게 아니고 그냥 개똥이 차요 저거 그냥 4년 전인데 야 약은 겁나게 썼는데 운동을 저렇게 하고 있으니 몸이 안 크지 아이고 형, 내가 사례를 농담하는 게 아니고, 그냥 덤벨을 잡고, 완전 그 동부 스타일 알아요? 자세 같은 거 없이? 이게 사레레인지, 뭐, 씨, 뭐. 아, 많이 사람 됐죠, 진짜.
너 뭐하냐?
아. 두 번, 두 번째 만나. 뭐해? 어, 웬, 웬만하면 남 운동하는 거 말 안 하거든.
웬만하면 그렇게 하지. 어,
뭐해?
근데 그때 조초가 반동을 좀 심하게 칠 때였어. 근데 그치 반동을
그치, 그치.
다들 그런 시기가 있지 뭐.
쳐도 자극 위주의 반동이 있고 한데 그냥 반동만 쓰는.
그치.
어, 자극은 못 넣고 약간 어, 어, 어.
진짜 다칠 것 같은.
나는 진짜 안 다친 게 감사한 거예요. 난 솔직히 다쳤어야 돼. 내가 그렇게 계속 운동했었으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는 그때 이미 많이 다쳤어야 돼.
어.
그러면 지금 더 잘할 거야 운동을. 어, 원래 다친 사람들이 운동 잘하잖아.
내가, 내가 엄청 많이 다쳤었거든.
그러니까
그래서 안 다치려고 내가 계속 웜업을 하는 거야.
아, 그치.
그러니까 더 컨트롤 하려고 하고 그지?
심하게 많이 다쳤어.
어.
어, 그리고 우리 둘 다 언밸런스 운동을 했잖아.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골프도 했었고 하니까.
야, 이제 골프 프로에서 프로 됐네? physique 프로.
아우 씨.
응.
드디어 됐다. 너 이거 몇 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 이걸로 그냥 top set 가자. 할 수 있는 만큼 쳐, 형. 자, 하나, 둘, 둘, 셋, 넷. 가자, 형. 다섯. Nice. 여섯. Nice. 일곱. Come on. 여덟. 가자, 형. 아홉 열. 아홉 열. Come on. Nine, ten. 하나 더, 하나 더. Push. Come on. 밀어. 밀어, 형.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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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Spot 너무 좋지 않나요?
와.
원래 물을 좀 먹여야 돼요, spot 할 때. 어, 그러니까 이거를 물에서 딱 건져버리면 안 돼. 물 좀 먹인 다음에 살짝 건져주는 거야. 어, 짠 special.
어 속물
어. 왜냐면 창주 형이랑 top 5 가야 돼요, 형. 우리 진짜 자- 열심히 해야지.
괜찮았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붓기 싹 빠졌다. 야, 하여튼 너는 대단해.
나 spot 안 해줘? 형? 와, 자기 딱 하고, 형, 어? 와. 막내 서러움.
야, 씨, 한 세트 하고 아침에 부었던 게 싹 빠지네.
어. 어. 그래?
너도 10개다.
오케이.
Easy. 오, 좋아.
아홉.
하나, 하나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두 개 더 해. 아, 올린다고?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형도 힘 진짜 많이 좋아졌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up, up. Nice.
힘 안 올라오지, 형? 하루 만에 원래 안 올라온다니까?
숨만 찼지 그냥. 이거 좀 옷 벗으려고.
아, 와, 벗으려. 저, 내가 들어줄게. 와, 공개하는 건가?
풀어봐, 풀어봐.
야, 프로, 부럽다.
한 벌써 많이 벗겨냈네? 샤워 몇 번 했어?
한 번.
에?
아, 두 번 했다. 어, 두 번 했다.
두 번만에 이렇게 벗겨졌어?
이렇게 운동 끝나고 목욕탕 가면 너무 좋을 텐데, 그치?
역시 한국이었으면은 바로 갔지.
때밀어 주잖아 아저씨가.
때밀어도 주고, 어.
때밀어 주고 완전히 싹 다 벗겨졌대.
사우나도 하고,
사우나 좋겠다, 그치? 수분 빼고.
사우나도 하고. 갑시다.
아, 근데 시간이 진짜 확실히 빨리 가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막 형 막 대회 준비한다고 막, 어, 8주 전에 했던 것 같아. 내가 8주야, 이제.
시간 진짜 빨리 가. Prep, prep.
아니 하는 사람은 진짜 천천히 가겠지만 보는 사람은 진짜 빨리 가지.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근데 또 끝나고 나잖아? 되게 빨리 간 것처럼 느껴져.
어. 그치, 그치.
아니 근데 맨날 창조 인스타 보면은 맨날 시험 준비해.
어. 맞아, 맞아, 맞아.
off day는 편한 걸 본 적이 없어.
맨날 그 LA 거기 헬스장에서 맨날 몇 주 남았다고 이거 찍고.
그, 그러고, 그러고 형은 막 off season이라 그래도 항상 lean하게 유지를 하니까.
내가 나온 적이 없어.
오케이.
그니까. Let's go, 형. 자, 하나. LL이 뭐라 하는 거 아니야? 너무 중량 친다고? 가자. 와, 씨. Come on. Let's go. Come on. Come on. 두 개 더. Come on. 밀어, 밀어, 형.
오케이. 와.
나 너무 짜? <laughs> 너무 짜? 와, pumping 봐. 이거, 이거 찍어야 되는 것 같은데? 기다려봐. Pumping 해봐. 힘줘봐. 다음 주 프로 데뷔 한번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컨디션이 안 나오잖아요.
컨디셔닝 왜? 괜찮아. 엑스펠 먹고 들어가.
근데 이런 빵빵이면은 되게 좋을 텐데.
오케이. 가봅시다. 형, 여기 셔츠.
시합 때.
두께감이 지금 이, 이 정도 두께감 너무 좋다.
내 거 땀 묻는다, 형.
형도 데뷔는 언제 할 거야?
조초랑 같이 할 거야?
뭐, 아니 9월달 저기 NI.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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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애나하임의 그 muscle contest. 아니, 하래, 하래. 나 실례했거든.
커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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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지금 2주 있다 샌디에고 가야 되는데 지금
근데 내가 봤을 때 커츠, 커츠가 아닌 것 같아. 창조하고 나하고 그냥 같이 한번 뛰어라. 옛날 그, 어? 생각할 겸 그런 것 같아. 그쵸? 그건 아니지, 근데.
너무 좋지. 아니 그래도 둘 다 30분만 돌려줘도
좀만 더. 오케이, 끝.
Nice.
nice.
그렇지. 그렇지.
다섯, 여섯, 오,
아, two more.
Take.
nice.
좋아.
자, 마지막. Nice. Come on, come on, come on, push.
Push.
그, 그, 여덟 개.
오, nice.
어, 나 근데 이거 PR인데? 나 세장 처음 해봐, 오늘.
진짜?
아니, 너 지금 너 push가 힘이 진짜 많이 올라왔어.
어. 많이 올라온 것 같아, 그쵸? 어.
와, 조금 전에 마지막 괴물 같았어.
어.
와.
근데 우리 옛날 선생님한테요?
너무 좋아. 너 근데 이거 잘 안 하지?
고맙네? 나 안 해.
이거 해.
Machine 위주로만 많이 하지.
잘하네. 잘 먹이네.
잘 먹고 있네, 진짜.
어? 아.
오늘 좋다.
부끄러운데? <laughs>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어우, 무슨 사람 들어왔어, 씨. 스파키에 소금물 들어왔어.
아, 소금을 들어왔어. 어, 형 유튜브 하면 되게 잘하실 것 같은데? 예. 자, 짠 스파트 갑니다. 하나, 둘, 그, 셋, 넷, 다섯, 여섯. 형, 두 개 더, 두 개 더, 두 개 더. 두 개 더, 형. Come on. 하나만 더.
손만 대는 거예요, 형. 밀어요, 밀어, 밀어. 그, 그. 와. <laughs> 괜, 괜찮죠, 형?
오, 좋았어. 괜찮았어. 딱 좋았어.
예.
오, 소금물이 아니네.
어, 소금물은 아니에요. 아니, 소금물이긴 했는데, 이번에?
어, 너무 좋았어.
어, 네, 형.
바로 내려줘. 바로 내려줘. 도와줄게. 밀어.
Let's go.
밀어. 밟고 밀어. 두 개 더. 마지막. 오케이. 나이스.
오, 나이스.
나는 이렇게 생각해.
오, 아프다, 아프다.
이완은 당연히 천천히 컨트롤 하는데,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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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카메라 들어와요.
어, 이렇게 템포
어,
어.
살리니까 다르다.
그래서 이, 이, 앉아줘, 앉아줘.
내가 제일, 어, 너가 앉아, 너가 앉아.
아우.
형, 앉아야 돼.
나 앉아야 돼?
어, 조금 같이, 자선이 형이랑 같이 이렇게, 어, 들어와.
음, 음. 그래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템포는, 몰라, 나한테는 이게 정석이라고 생각해.
말해봐. 어.
왜냐면은, 이완은 당연히 천천히 해야지 잘 걸려.
응,
자세가 안 무너지고. 근데 이제 수축까지 천천히 하는 사람들이 많아.
응.
어.
근데 그거는 뭐, 틀린 테크닉은 아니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내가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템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수축은 무조건 빠르게.
음.
수축은 좀 빠르게.
음, 이완은 천천히.
음.
약간 그 미국에서 explosive라 그러잖아.
그렇지.
천천히 하고 빵, 빵 이런 식으로.
어. 폭발적으로.
근데 팍 세게 밀다가도 수축이 이제 자극이 풀릴 수가 있어. 그건 조심해야 돼.
어.
음.
그니까 그 풀리지 않는 한에서 약간 explosive
어. 그렇지.
컨트롤 할 수 있는 한에서의 그런 최대 속도를
느낌으로 미는 걸로.
그렇지. 그러니까 이완이랑은 같은 속도로 이제 밀어내면은 그것도 좀 안 좋은 것 같아.
내라는 거지. 가지 말라.
내 생각에 효율이 떨어져.
효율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수축은 무조건 강해야 돼.
오케이.
음.
어.
다르다, 근데.
어.
마지막에 빵빵 쳐주니까.
그리고 수축을 걸고 락을 시키는 사람들이 많거든?
어.
근데 락을 시켜도 자극을 잡아버리면 괜찮은데 락을 시켰을 때 자극을, 자극이 많이 풀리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음.
그래서 나는 락도 안 시켜. 수축하고 바로 내려와. 대신에 천천히 또 다시 컨트롤.
음.
그러니까 그런 템포?
오케이.
어.
Thank you. Pro tip.
Pro tip. 이렇게 유튜브 좀 많이 올려줘요. 창, 김, 김프로 씨.
아, 힘들어, 혼자 하기.
혼자 힘들어?
아.
자, LA에서 카메라 찍으시는 분들 창조 형한테 편하게 연락 주세요. 창조 형이 두 장, 아, 케빈 형이 두 장 너무 가볍지 않냐? 이러니까 창조 형 하는 말. 아, 괜찮아. 저, 두 장으로 10개, 아, 20개 하면 돼.
아, 20개 어려워. 아, 뭐냐. 쉬우면 25개 하면 돼.
어. 코비 브라이언트가 23번인가요? 24번인가요?
토니 몇 번이냐?
23번인가?
똘리 아니야?
어? 그래서 20, 23개 하면 맨날 어, 코비 브라이언, 코비 브라이언트 이러잖아.
모르겠다. 나 잘 몰라.
형 스파 필요해?
우. 12개.
스파 필요 없다며요. 어떻게 된 거야?
어, 필요 없어.
어?
걸면 되잖아.
어?
저렇게 걸면 되잖아.
걸면 해요.
아,
아, 씨, 어깨 봐. 요즘에는 안, 안, 안 들어도 내려가긴 하는데 나는 그때 옛날에 들 수밖에 없었어 나는. 왜냐면 안, 안 들면 내려가질 않은 거야.
몇 개야?
어,
열?
에이?
Eight? Nine, ten, one,
요즘에 제가 골격이 벌어진
어, 나 힘 빠지는데?
two. Eight 때 가야, 너 가야 돼. 넌 이걸 밀어야 돼. 가. 가. 더, two more. 한 번 더. Nice. Nice. 그치.
죽을 뻔했는데?
나도 10개에 힘 빠졌거든. 너 12개째 왔지?
어, 12개 됐다고 왔어.
어.
몇 개 했어?
한 15개 했고요.
그렇게 한 거야.
이미 다 고정시켜 놔. 너 고정시켜 놓고 내려가.
오케이.
내리면서 몸을 흔들어 버리면은 이미 고정이 풀려 버리기 때문에 어.
오케이. 어때?
다 고정, lock, 다 lock 걸어. 전체적으로.
오케이.
그렇지. 골반 갖고 다 잡고. 이렇게 천천히 여기까지만 찍고 바로 가. Go. 내려. 바로 내려줘. 바로 내려줘. 내리고. 그렇지. 다시, 다시, 다시. 천천히. Push. 바로 내려. 좀 더 빠르게 내려도 될 것 같아. 위에서 놀지 마. 여기서 놀라 그래. 여기서 컨트롤. 그렇지. 여기서 컨트롤. Go! 다섯 개만. 하나, 둘, 더 빠르게 내려. 셋, 오케이. 넷, 오케이.
다섯 개 더 할게.
하나, 둘, 내가 좀 밀어줄게. 셋, 넷, 오케이. 더 할 수 있나?
어, thank you, thank you.
자, 창조형과의 가슴 운동 1편 여기서 마무리하는 거고요. 둘이 재밌게 뭐 posing도 좀 해봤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창조형이랑 저랑 좀 어 이제 사이즈도 비슷하고 제가 봤을 때 아주 너무 기대가 돼요. 그래서 muscle contest 같이 대회 뛰기로 했고 이제 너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서로 이제 push해주고 경쟁 의식도 갖고 이러면서 서로 잘 될 수 있게끔 이제 밀어주고 이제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8주 뒤에 무대에 같이 올라갈 예정이고요. 그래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조초 구독 좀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셔츠랑 반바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edium은 지금 품절이고 그 다음에 셔츠 엑스라지는 품절이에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에 조초마켓 검색해 주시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매하면 제가 서비스로 또 티셔츠도 여러 장 꽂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는 영상 마무리할게요. 사랑합니다.